왜 싸워, 왜? 어허. 누가 싸워? 찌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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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어허. 찌찌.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찌찌 뒤로 빠져. 빨리. 뒤로 나와. 어허. 어허. 안 돼. 안 돼. 어허. 싸우면 안 돼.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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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찌. 찌찌 뒤로 가. 찌찌 뒤로 가. 뒤로 가. 싸우지 마. 혼나, 싸우면. 알았어? 싸우면 혼나. 알았어? 싸우지 마. 호랭이도 저 밥 먹고 가. 싸우면 혼나.
우리 이거 몇 달 만에 먹는 거다.
2달.
오, 물이 엄청 맑다. 비 와서 그런가 봐, 며칠 전에. 응. 응? 깨끗해졌다? 새로 찍어서 넣나 보다. 일로 갈까?
아니,
어르신, 지금 이게 무슨 작업하는 거래요?
아, 팔만대장경 인경 작업, 예.
그게 무슨, 아,
인쇄 작업. 뭉치 갖고
아,
아,
한지에 찍어내는 거예요.
아, 이거를 해마다 하나요?
아닙니다.
아, 아니에요?
이 보통 50년에서 70년 하는데
아,
음,
최근래 현적이 그 1899년도에 그 조선 고종 때 해갖고 위에 연화문 위에 비치돼 있고요.
음,
그리고 박정희 대통령 때 70년대 한번 하고, 그리고 작년 3월 달부터 또 작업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아, 예, 고맙습니다.